산 할배다 내가.
예.
북한산 할배 건달이신갑다.
근데 뭐 북한산 할아버지는 저래 노네요. 어따.
가봤잖아 니가. 왜 가다니 그 굿을 하던 니야 이거나 그 가서 굿 해봤는가 봐요. 굿 해봤는가. 내가 뭐 농담 삼아 굿할 때마다 북한산에 할배가 가는 게 아니고 굿할 때 오늘마다 그 가정에 이래 춤추고 이러고 놀잖아 우리 집 가정에. 아이고 오늘 왜 갔노 북한산 할배 와가지고. <laughs> 제자야, 야 그렇게 북한산에 가서 놀던 곳이라서 오늘 잠깐 흉내 내고 잠깐 와봤다.
예.
<laughs> 자, 칠성 할매다.
예.
제자야, 다 사돈 격사든 안 사돈 다 오늘날에 잘 풀자고 들었었으니 내가 다 풀어서 할매가 누구누구 할매라고 몸 주지 말고 누구누구라고 하지 말고 다 칠성의 여왕이요
예. 예.
열어 좀 더.
산신의 여왕이요 하는 일의 여왕이요 다 해결 내가 다 지우고 오늘 재수 공양을 들고 하는 일의 공양을 들어서 네가 다 오늘 재수 다 들고
아니 다 열어라고.
있어요.
우리 지장사로 다 들어가서 오늘 한 가정 가정 다 풀어서 오는 조상 다
부정 아직 안 가셨어요.
술도 끝나야 되고
샅샅이 풀어서 오늘은 칠성에 이 도당 문 열고 하늘에 문 열고 본주 본산에 문 열고 다 합의 동참해서 할 테니까 오늘 잘 풀고 가보자.
구경이 안 끝나서 소리를 안 하고 시작을 갖고 기다리고
아, 제자야.
우와, 아이고 잘했습니다.
와.
아이고, 참 좋네.
아따, 얹으시면 할배추마.
저 술 뚜껑을 좀 닦아요, 술 뚜껑.
스님 부정 다 가셨나요?
이제는 부정 다 가셨어요.
아, 그럼 닦아야.
아, 그랬어요. 그 뚜껑을 닦아요.
용궁에 재수 준다고 새파란 게 용궁이구나.
예.